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아, 우리가 식물을 키우면서 가장 많이 문의도 하고 문제가 되고 그런 부분이 뭐냐면 물 주는 건데, 어, 대체적으로 보면 봄, 가을, 또 뭐 겨울에는 물 주는 게 조금 수월하죠. 그리고 물이 좀 많든 물이 좀 적든 크게 식물한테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아예 물을 많이 준다든지 아예 굶겨버린다든지 요랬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겠지만, 물이 조금 뭐 많다고 해서 문제가 되고 이러지는 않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여름이죠. 여름. 여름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주면 녹아버리고 물을 적게 주면 말라버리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이제 날씨 때문인데, 여름은 습하고 덥죠. 습하고. 습하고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물이 많으면, 습이 많은데 물을 많이 주면 떠서, 쉽게 말하면 뿌리가 떠서 죽어버리죠. 병이 왔어. 거기에다가 또 물을 안 주면 수분 공급이 안 되니까 줄기가 말라서 죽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어, 봄, 가을, 겨울은 크게 뭐 주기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 말고는 따로 뭐 하실 게 없어요. 보통 뭐 주기적으로 뭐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요렇게 물을 주시면 되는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물을 주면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물 관리하기가 가장 어려운데, 오늘은 어, 우리가 쉽게 물 관리할 수 있는 거, 가장 쉽고 간단하면서도 어, 식물한테 어, 해를 끼치지 않고 정상적으로 어, 여름 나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그 여름에 중간중간에 몇 번 설명을 해드리기는 했는데, 왜 그런 현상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우리가 식물에 물을 줄 때 제가 여름에는 위에서 물을 주지 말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화분 위에다가 물을 주면 문제가 생긴다고. 왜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물을 주면, 화분 위에 물을 주면 그 물이 흡수가 되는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흡수가 되는 게 위에서부터 밑으로 수분이 흡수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물이 제대로 흡수가 안 돼요. 그런데 간접 저면, 그릇에다가 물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받아서 담가 두시면 물이 밑에서부터 올라 올라가요. 그러면 뿌리는 어떻게 되죠? 뿌리는 대체로 밑으로 뻗어 갖고 있죠. 특히 수분을 흡수하는 연한 새뿌리, 가는 뿌리들이 주로 수분을 흡수를 하고 양분을 흡수를 하는데, 그 뿌리들은 밑에 뻗어 갖고 있어요. 위에는 주로 굵은 뿌리들이 많죠.
그래서 물을 위에서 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샘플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집에서 사용하는 혼합토, 마사로 된 혼합토를 사용한 흙에다가 물을 제가 일 리터, 일부러 일 리터 요 조리에다가 가지고 왔어요. 일 리터짜리 조리에. 그래서 요 위에다가 물을 한번 부어줄게요. 넘치지 않게. 위에서 물을 주면 한 번에 듬뿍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듬뿍 주면 넘쳐서 다 나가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주고 물이 쫙 흡수가 되고 나면 또 주고, 이거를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주기적으로 쭉 계속 반복을 해서 줘야 돼요. 한 번에 주면 어차피 물이 흡수가 안 돼요. 그런데 저면을 하면 그럴 필요가 없이 밑에서부터 물이 서서히 지가 먹고 싶은 만큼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요는 문제도 발생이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물을 보면 넘치지 않게 주려고 하니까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쉬어가면서 물을 주는데, 밑에 보시면 벌써 물이 빠지고 있죠. 물이 빠져. 즉 위에서 물을 주면 수분이 흡수가 되기도 전에 빠져나가 버려요. 물 가장자리, 화분의 가장자리를 타고 물이 다 빠져버려요. 그러면 내가 부어주는 양이 일 리터면 요 일 리터의 삼분의 이는 흙이 흡수도 되기 전에 밖으로 다 빠져나가 버려요. 나는 많이 줬지만 실질적으로 화분이 물을 흡수하는 데는 삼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죠. 거의 한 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거의 다 빠져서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흙은 특히 시간이 지날수록 다져지기 때문에 물을 주면 바로 흡수가 안 돼요. 서서히 흡수가 되는데, 이렇게 위에서 물을 부어주면 흡수되는 시간보다 빠져나가는 시간이 더 빠르기 때문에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빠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물을 줬지만 식물은 물을 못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지금 남아있는 물 딱 일부러 제가 가득 담은 거 다 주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물이 얼마만큼 흡수가 되는지 이걸 봐야 되거든요. 내는 물을 줬는데 흙이 물을 흡수를 못하면 식물이 물을 못 먹는 거죠. 그게 포인트인데, 나는 물을 줬으니까 당연히 꽃나무는 물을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물을 줬지만 식물은 물을 못 먹어요. 왜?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물을 정상적으로 흡수를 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거죠. 위에서 부어주면 다 빠져나가 버리고. 그래서 저면을 하되 여름에는 물 양을 많이 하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너무 물이 많기 때문에 습해지는 거죠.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물을 주면 하루 정도 또는 한 이틀 정도면 물을 흙이 쫙 빨아먹어요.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는 물 주지 말고 말렸다가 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물을 채워주시고, 그렇게 하면 밑에는 물이 항상 촉촉하고 위에는 물을 제대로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뽀송뽀송해요. 약간 습한 정도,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식물이 잔뿌리에서 물을 충분히 흡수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주는 거죠. 그게 간접 저면의 효과라는 거죠. 제가 앞번에 여러 번 보여드렸죠. 중간중간에 간접 저면하는 거. 자, 일단은 한번 뽑아갖고 흙이 물을 얼마나 흡수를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물이 어떻게 돼 있어요? 밑에 하고 위에는 물이 있는데 가운데는 물이 하나도 없죠. 가운데는 말란 상태 그대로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요 잔뿌리, 하얀 뿌리, 실뿌리들이 물을 흡수를 하는데 지금 물이 어떻게 흘러나간 밑바닥, 그 다음에 위에 물을 부어준 위에 부분, 여기만 물이 묻어 있지 제대로 중간 부분에는 물이 하나도 없어요. 즉 이렇게 되면 내가 한 바가지를 줬지만은 물 제대로 없다는 거죠. 흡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뿌리가 먹을 물이 없다는 거죠. 지금 중간에 봐봐요. 물이 하나도 없죠. 뽀송뽀송하잖아요. 물기가 있으면 이렇게 덩어리가 져야 되는데 버글버글하죠. 물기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물이 흘러내리는 길마다 있고, 그 다음에 위에와 밑에, 아래 위와 중간에 흘러나간 길에만 물이 있죠. 자, 위에 부어줬으니까 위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물이 이렇게 촉촉하죠. 문제는 요 굵은 뿌리, 목대와 굵은 뿌리는 수분 흡수를 거의 못해요. 수분 흡수는 잔뿌리에서 다 흡수를 하는데 잔뿌리에는 물이 안 가고 굵은 뿌리에만 물이 고인다는 거죠. 그러면 수분을 흡수를 못하는 굵은 뿌리 쪽에서 물이 고이기 때문에 그 굵은 뿌리가 녹아버린다. 목대가 녹는 이유 요거죠, 요거. 실질적으로 나는 물을 줬지만 흙은 물을 흡수를 못하고 다 빠져나가고 맨 위에 부어줄 때 고여있던 물이 흡수되는 위에 부분, 그 다음에 흘러나가면서 고이는 부분, 밑에 부분만 빼고는 중간은, 속과 중간은 거의 물기가 없다는 거죠. 이게 물은 주지만 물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봄, 가을에는 그래도 물 주는 주기나 이런 거를 좀 더 짧게 하기 때문에 그나마 어느 정도 괜찮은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습하기 때문에 물 주는 주기를 길게 가잖아요. 물 주는 주, 주기는 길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물을 줬을 때 물은 흡수가 안 되니까 물을 제대로 못 먹는 거죠, 식물이. 그래서 마르는 거죠. 쪼글쪼글하고. 거기에다가 물이 고여서 잎이 뚝뚝 떨어지는 거.
잎이 뚝뚝 떨어지는 거는 방금 위에서 보셨다시피 위에 부분만 물이 가가지고 고여 있으면 그 목대 부분하고 굵은 뿌리 쪽에 있던 부분은 수분 흡수를 제대로 못해요. 잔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고인 물에 의해서 뿌리가 썩게 되는 거죠. 뜨게 되는 거죠. 쉽게 말을 하면. 그러다 보면 잎이 뚝뚝뚝 떨어지고 수분 공급을 못하는 거죠. 우리가 물 주는데 이게 가장 핵심이죠. 여름에 가장 많이 하는 게, 나는 물을 줬는데 계속 잎이 쭈글거리고 안 돌아온다고 이야기를, 안 돌아온다고. 왜 안 돌아오겠어요? 물을 못 먹는다니까요. 이렇게 주면. 위에서 물을 주면 물을 못 먹어요. 대신에 저면을 하면 아까도 말했듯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빨아당겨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서서히 시간을 두고 물을 주면 한두 시간 만에 흡수가 다 되는 게 아니고 하루에서 이틀 동안 서서히 흡수하면서 속에까지, 흙 가운데 속까지 물이 흡수가 되니까 잔뿌리들이 지가 먹을 수 있는 양만큼 천천히 물을 흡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줘야만이 물이 제대로 흡수가 되는 거죠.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위에서 부어주죠. 그러면 여기서 방금 보신 것처럼 위에 밑에 양쪽만 물이 조금 묻어 있고 나머지는 뽀송뽀송한 거죠. 물이 흡수되기 전에 이미 물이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물을 주실 때, 특히 여름에 물 줄 때는 저면을 해서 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흙에 물이 흡수가 될 수 있도록. 대신에 여름에는 저면을 할 때 물 양을 너무 많이 하면 잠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만 물이 흡수될 수 있도록 작게 주라는 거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 그 물이 흙 속에 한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만 물이 고이고 나머지 부분은 뽀송뽀송하니까 그렇게 해야만이 식물이 물을 천천히 먹으면서 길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물을 주는 게 여름에는 가장 안정적이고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물을 주실 때 위에서 내가 많이 줬다고 네 번 다섯 번 줬다고 물을 많이 준 게 아니에요. 방금 보신 것처럼 물이 다 빠져나가 버리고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맨날 잎이 쭈글거리고 정신을 못 차리고 결국은 죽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 주실 때는 위에서 주시지 마시고 가능하면 여름에는 간접 저면 일 센티미터만 물을 받아서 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식물이 서서히 지가 먹을 만큼 먹으면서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쭈글한 것도 펴지고 더 싱싱하게 어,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안 하고 위에서 반복적으로 주면 똑같은 현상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물은 안 들어오고 식물은 계속 고사돼서 죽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여름에 물 줄 때 가장 주의하면서 줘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요것만 쫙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해주면 여름에도 건강하고 아주 잘 크고 촉도 많이 달아요. 자, 요것도 앞번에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죠. 이거 보시면 바닥에 한 일 센티미터만 물이 고여 있어요. 일 센티미터만. 많이 안 줘요. 그러면 밑에는 축축하고 위에는 촉촉. 아예 물기가 없는 건 아니고 약간 촉촉한, 물이 많지 않은 상태. 그래서 쭉 보시면 지금 여름에 계속 이렇게 해서 하는데 크게 문제 없어요. 병 오는 아이들도 없고 오히려 자구도 많이 나오고 성장 속도도 훨씬 더 빠르고 잘 커요. 요쪽 끝에 저번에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탄자병 온 거 몇 개는 제가 뽑아서 다 잘라 갖고 새로 번식을 해놨고, 이게 중간에 있던 아이들은 지금 아주 잘 큰 상태. 지금 앞번에는 빽빽하게 있었는데 지금 다 판매되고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게 이런 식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요렇게 여름에 물 관리를 하시면 잘 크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